사십 세 건강체 여성 기준 이만 원 후반대 보험료가 나오는데 중입자 치료를 받으면 구천만 원이 지급이 되고요. 협심증으로 수술 받으면 사천만 원이 지급됩니다. 중요한 건 이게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매년 약관에서 정한 특정 치료를 받으면 만기까지 매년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당근보험.
안녕하세요. 좋은 보험을 쉽게 알려드리는 당근보험의 강신우입니다. 오늘은 예전에도 여러 번 다뤘었던 암, 뇌, 심장 질환에 대한 주요 치료비 보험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사용한 만큼 구간에 따라 보험금을 지급하는 비례형 암 주요 치료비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판매가 종료됐고요. 지금은 약관에서 정한 특정 치료를 받았을 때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정액형 담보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급여 비급여 구분 없이 보험금을 지급하는 정액형 암 주요 치료비는 보험료가 다소 높고 진단 시점부터 십 년 동안만 보장하기 때문에 십 년 이후에 발생되는 치료비는 보장이 어려웠는데요. 하지만 암 진단 후 비급여 치료를 보장하는 담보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보험료가 적용이 됩니다. 또 오늘 소개해드릴 보험은 진단 후 십 년이 아니라 만기까지, 예를 들어 사십 세 여성분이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를 가입하고 오십 세 때 암이 진단된 경우 진단 시점부터 십 년, 육십 세까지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백 세까지 매년 비급여 암 치료를 할 때마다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구성해드릴 뇌심 주요 치료비는 더 좋은데요. 뇌심은 비급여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급여, 비급여를 구분하지 않고 약관에서 정한 특정 치료를 받게 되면 비급여 암주요 치료비와 마찬가지로 진단 시점부터 십 년이 아니라 만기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어떤 치료들이 보장되는지, 보장받는 금액과 보험료는 얼마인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 세 여성 상해 일 급으로 했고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비갱신형이고 무해지 환급형의 납입면제까지 적용되는 조건입니다. 보험료는 건강체로 가입할 수 있는 사십 세 여성분은 이만 팔천이백이십일 원, 건강체는 안 돼서 표준체로 하셔야 되는 분들은 사만 구백오 원입니다. 그리고 표준체에서 인수가 안 되는 분들은 간편 플랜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간편 플랜은 선택할 수 있는 플랜이 워낙 다양해서 영상에서 보험료 예시는 건강체와 표준체 기준으로만 안내해 드립니다. 그럼 보장 내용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하이클래스 암특정 치료비 연간 일 회 이렇게 되어 있죠. 가입 금액은 이천만 원입니다. 대부분은 연간 일 회가 아니라 진단 후 십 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암이 진단된 시점부터 십 년 동안만 보장하고 그 이후부터는 보장이 안 되는 건데요. 보시다시피 A사의 하이클래스 암특정 치료비는 연간 일 회이기 때문에 백 세 만기로 가입하면 백 세까지 연간 일 회 보험금을 계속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보시면 암 치료 목적으로 비급여 수술비, 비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를 받은 경우 이천만 원을 주겠다는 거고요. 여기서 비급여뿐만 아니라 진료비 계산서 영수증상 영수액이 급여 전액 본인 부담금으로만 찍혀도 보상해 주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똑같이 하이클래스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하이클래스 암 항암 방사선 치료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장 내용은 전액 본인 부담금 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 및 급여 인정 기준 이외 항암 방사선 치료 비급여 포함을 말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즉 비급여로 발생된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보험금을 주겠다는 뜻인데요. 위에 가입한 하이클래스 암 특정 치료비와 중복으로 보험금이 지급이 됩니다. 따라서 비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위에서 이천, 여기에서 이천, 총 사천만 원 지급될 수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암에 걸려서 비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고 완치가 됐는데 이 년 뒤에 또 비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 그러면 또 사천만 원이 나오는 거고요. 완치가 되고 한 이십 년이 지났는데 또 암에 걸려서 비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 그러면 또 사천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이 보험을 백 세 만기로 가입했다면 백 세 만기까지 약관에서 정한 치료를 받으면 매년 보장받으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은 최근에 출시된 담보죠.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 오천만 원, 중입자 치료 신의료기술입니다. 현재 연세세브란스 병원에서 암 환자들이 중입자 치료기로 치료를 받고 있고요. 이 중입자 치료가 방사선 치료입니다. 비용도 현재 비급여로 적용이 되고요. 그럼 이렇게 가입하고 암 진단 후 치료 목적으로 중입자 치료를 받게 되면 하이클래스 암 특정 치료비 이천만 원, 하이클래스 항암 방사선 치료비 이천만 원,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에서 오천만 원, 총 구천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건강체 조건에서 사십 대 여성이 이만 팔천 원대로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인데 지급되는 보험금 사이즈가 상당히 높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제 뇌심 주요 치료비 보겠습니다. 이대 질병 특정 치료비 가입 금액이 이천만 원이고요. 여기서 이대 질병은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입니다. 세부적인 병명은 띄워드리는 이미지 참고해 주시고요. 대표적인 병명들은 뇌혈관 질환에서 뇌출혈, 뇌경색, 기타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은 급성 심근경색은 물론이고 협심증까지 포함이 됩니다. 즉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수술, 혈전 용해 치료, 중환자실 치료 받으면 이천만 원 지급하겠다는 거고요. 이것도 언제까지? 만기까지. 또 그 다음이 중요한데 주요 순환계 질환 진단비 칠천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주요 순환계 질환으로 수술을 했을 때 이천만 원, 혈전 제거술 했을 때 이천만 원, 혈전 용해 치료했을 때 이천만 원, 중환자실 치료했을 때 천만 원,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이 모두 합산된 금액으로 칠천만 원이 표시된 거고요. 주요 순환기 질환은 앞서 말씀드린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질환이 포함이 되고 부정맥, 심방세동, 심부전 등 뇌혈관 허혈성 질환에서 보장되지 않는 범위까지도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혈전 용해만 되는 게 아니라 혈전 제거술도 보장이 되는 차이가 있고요. 예를 들어 협심증으로 진단받고 수술을 했다. 그러면 이 대 질병 특정 치료비에서 이천만 원, 주요 순환기 질환 특정 치료비에서 이천만 원, 총 사천만 원이 지급이 되는 거고요. 부정맥이나 심방세동으로 심방 내에 혈전이 생겨서 혈전 제거술을 시행했다 그러면 주요 순환기 질환 주요 치료비에서만 이천만 원이 지급이 되는 겁니다. 중복되는 부분은 같이 보험금이 나오고 중복되지 않는 순환기 질환에 대해서는 한쪽에서만 보험금이 지급이 되고요. 그런데 이것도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만기까지, 백 세 만기로 가입하면 백 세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겁니다. 사십 세 여성 건강체 기준 이만 팔천 원대 보험료고 표준체 기준 사만 원 수준인데 암, 뇌, 심장질환으로 특정 치료를 받게 됐을 때 지급되는 보험금의 사이즈가 크고 또 연간 일 회 만기까지 계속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 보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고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근보험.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